제십삼 장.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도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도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우리는 계속해서 욥과 세 친구들과 벌어진 제일 차 논쟁이 마무리되는 내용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욥은 오늘 나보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세 친구들과 논쟁을 벌이는 것이 더 이상 무의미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십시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욥은 세 친구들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내가 당하는 고난의 이유와 왜 이 고난을 당해야 하는지 그 뜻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영성이 있고 믿음이 있는 친구가 이것이 당신이 고난을 당하는 이유일세, 하나님이 당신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이것 때문이네 라고 하는 것을 듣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논쟁을 하다 보니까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의 뜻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내려온 경험과 전통으로 욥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욥은 그들과는 논쟁하지 않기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당신과는 더 이상 논쟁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욥은 영적인 소리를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세상적인 이야기로 욥을 정죄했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을 뒤로하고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이 고통당하는 이유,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왜 이 고통이 임했는지를 하나님께 따져 묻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하나님과 변론하겠다, 이 말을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따져 묻겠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그 친구들에게 조언을 구했는데 그 친구들이 하는 소리는 세상적인 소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따져 묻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삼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우리는 사람을 찾아 내 문제를 해결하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내 문제의 답을 알고 계시고 내 인생의 길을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나아갈 때만이 우리의 문제가 풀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견딜 수 있는 힘이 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 앞길이 막힌 캄캄한 어둠이 내 인생에 계속될 때 우리는 사람을 찾아, 돈을 찾아, 나를 도와줄 누군가를 찾아 헤매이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내 인생의 피할 바위시고 내 인생의 해결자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그 해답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욥처럼 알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으로 인하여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